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은 전화기의 발명가로 가장 잘 알려진 과학자, 발명가, 교육자입니다. 그는 청각장애인을 위한 교육에도 큰 기여를 하며 청각과학과 통신기술의 발전에 획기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. 그의 발명과 연구는 현대 통신기술의 기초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목표의 성취는 또 다른 목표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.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. 답은 내 안에 있다. 당신의 모든 생각들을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라. 태양광선은 한 초점으로 모아지기 전까지는 타지 않는다. 한 개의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. 성공과 실패의 유일한 차이점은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이다. 위대한 발명과 발전은 언제나 많은 사람들의 생각에 협력을 내포하고 있다. 밤은 일하기에 더 조용한 시간으로 생각하는 것을 도와준다. 사람은 다른 동물들 중 유일하게 동물적 욕구의 충족만으로 만족하기를 거부하는 동물이다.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경이롭게 흩어놓으셨다. 그래서 우리는 눈을 감고 인생을 걸어가서는 안 되는 것이다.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은 발명, 교육, 그리고 인간 연결의 힘을 통해 세상을 바꿨습니다. 그는 창의성과 호기심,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삶을 살았으며 그의 업적은 현대 사회에서 여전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